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간은 더 이상 흐르지 않는다. 이것을 깨닫게 된 것이 언제인지는 알 수 없다. 어쩌면 태양이 움직이지 않는다는 사실을 인지했을 때, 어쩌면 바람이 불지 않는다는 것을 느꼈을 때, 어쩌면 더 이상 타임머신이 작동하지 않는다는 것을 확인했을 때였을지도 모른다. 이 시간선에 존재하는 모든 사람은 그저 가만히 아무 움직임도 보이지 않은 채 스스로 십자가에 못 박혀 있거나 전신주에 거꾸로 매달려 있으며 수은 같은 액체를 입안에 가득 머금고는 그저 태양을 바라보고 있을 뿐이다. 심지어 동물들조차도 주인과 같이 욕조에 머리까지 담그고 있거나 강으로 뛰어들거나 스스로 자기 몸을 할퀴고 물어뜯고 있었다. 이 불쾌한 시간선에서 벗어나고 싶지만 우리는 흐르지 않는 물에서 배를 움직일 수 있는 뱃사공이 아니다. 우리가 시간을 거슬러 과거로 되돌아갈 수 있는 것도, 시간의 흐름을 타고 미래로 나아갈 수 있는 것도 시간이 흐르기 때문에 정지해 있지 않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다. 이러한 시간선이 존재했다면, 이런 끔찍한 세계가 존재했다면 무관심한 시간관리국이라도 최소한의 안전장치는 마련했을 것이다. 애초에 정말로 시간이 멈추었다면 내가 이렇게 주변을 볼 수 있는 것조차도 말이 되지 않는다. 빛도 멈추었을 테니 주변을 본다는 행위는 불가능했을 것이다. 그러니 이것은 그저 현상일 뿐이다. 그저 타임머신이 고장났을 뿐이다. 나는 속으로 끝없이 되뇌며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시간관리국으로 향했다. 차로 이동하고 싶었지만 도로 이곳저곳에서 사고가 나 도로로 통행하는 것이 불가능하기도 하고 애초에 전자기기가 작동하지 않아 걸어가기로 했다. 걸으면서 알아차린 것은 어제까지는 이 세상이 멀쩡했다는 것이다. 어째서 하루아침에 이 꼴이 되었는지 알 수 없지만 어제 날짜로 찍혀있는 이 신문은 매우 정상적인 소식만을 전할 뿐 인간과 동물의 집단 자살쇼에 대한 내용은 일절 담겨있지 않다. 또 알아차린 점은 전혀 지치지도 목마르지도 배고프지도 않고 태양이 밝게 타오르며 최선을 다해 비추고 있음에도 더위가 전혀 느껴지지 않았다. 문득 의문이 들었다. 내가 설정한 시간은 두 시 이십이 분인데 어째서 태양이 떠있는 것인지 이해가 되지 않았다.
의문이 머리를 맴돌았지만 애써 무시하고 시간관리국으로 향했다. 내가 생각한 시간관리국의 모습은 수많은 타임머신이 주차되어 있고 안에서 사람들이 바삐 움직이는 모습이었다. 시간관리국은 세계와 분리된 독립적인 세계이기에 밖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든 이곳은 한결같아야 했다. 그러나 내가 도착한 시간관리국은 아무도 없었다. 아무것도 없었으며 어쩐지 처량해 보이는 건물이 그저 쓸쓸하게 홀로 자리를 지키고 있었을 뿐이다. 안쪽을 구석구석 뒤져보았지만 정말 아무것도 없었다. 시간관리국에 아무것도 없다는 것은 이곳이 존재하지 않는 시간이라는 말밖에 되지 않는다. 지금까지 아무 반응도 하지 않던 시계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렸다. 나는 손목시계를 확인해 보았다. 시간 밀도라는 항목에서 초록빛이 나고 있었다. 나는 시간관리국에서 재빠르게 벗어나 최대한 멀리 떨어지려 계속해서 달렸다. 존재하지 않는 시간이라면 시간관리국이 저곳에 있을 리가 없다. 그렇다면 이 시간선은 선택받지 못한 미래, 일어나지 않은 세계, 시간의 끝이다. 그래서 타임머신이 작동하지 않는 것이다. 이곳은 이미 메마른 강, 시간의 흐름이라고는 전자 하나만큼도 없는 끝나버린 세계라는 것이다. 시간이 멈춘 게 아니라 더 이상 흐를 수 없는 것이다. 그렇다면 나는 이 빌어먹을 강이 메마르기 전에 배를 타고 와 고립된 머저리 같은 뱃사공이다. 시간 밀도 항목이 주황색 빛을 내기 시작했다. 시간여행 경력이 길지 않아서 이 시간 밀도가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모르지만 점점 불길한 느낌이 드는 게 빨리 타임머신으로 돌아가야 할 것 같았다. 이상하다. 나는 분명 달리고 있는데 높은 아파트 옥상에서 내가 떨어지고 있는 게 보인다. 아니, 나들이 떨어지고 있다. 아니, 내가 떨어지고 있다. 빨간색 빛을 낸다. 정신 차려야 한다. 이것이 무슨 현상인지는 알 수 없지만 돌이킬 수 없어질 것 같았다. 도로에서 달리고 있는 내가 보인다. 나는 왜 열심히 달리고 있지? 이렇게 십자가에 매달려 있으면 편한데. 나는 왜 열심히 달리고 있지? 이렇게 강에 빠지면 편한데. 빨간색 빛이 점차 검은색으로 변하고 있다. 눈물이 난다. 억울하다. 미래로 가는 것이 권장되지 않는 행위라고 명시되어 있지만 처음 일으킨 작은 비행치고는 너무한 거 아닌가? 어째서 나는 처음부터 이런 일을 겪어야 하는가? 너무 억울하고 분해서 눈물이 난다.
손에서 피가 난다. 발등에서도 피가 난다. 나는 십자가에 걸려있다. 태양이 너무 뜨겁다. 나는 전신주에 걸려있다. 태양이 너무 뜨겁다. 입이 너무 뜨겁다. 오, 밝은 태양이야. 검은색 빛이 너무 강하게 나와 손목시계에는 아무 글자도 보이지 않는다. 그저 검게 빛날 뿐이었다. 결국 타임머신에 도착했다. 이제 이곳을 벗어나야 하지만 방법이 없다. 타임머신은 여전히 먹통이었으니까. 아, 그렇구나. 내가 이곳에 도달한 이유, 시간이 흐를 수 없는 이유, 시간관리국에 아무것도 없는 이유, 육천 년 유월 육일 이후로 가서는 안 되는 이유. 내가 말해주었어. 나는 내가 말하는 것을 들었어. 시간관리국이 수칙을 만든 이유, 그것이 존재하는 이유, 그것이 점점 가까워지는 이유, 미래로 가면 안 되는 이유. 내가 말하지 않았어. 그게 알려줬어. 입안이 너무 뜨겁다. 태양이 너무 뜨거워.